바닥에 닿아 있는 자신의 몸 전체를 의식을 합니다. 자신의 목, 머리를 의식을 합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자신의 척추 전체도 의식을 합니다. 자신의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 끝까지 자신의 팔 전체를 의식을 합니다. 고관절, 무릎, 발목, 발가락 끝까지 자신의 다리 전체도 의식을 합니다. 호흡을 의식을 해봅니다. 숨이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바라봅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을 보고 귀로 들리는 것을 듣고 몸으로 느껴지는 감각을 의식하며 모든 감각을 열어놓고 의식을 해봅니다. 호흡을 의식을 하면서 direction을 들어봅니다. 내 목이 자유롭다. 내 머리가 앞과 위로 향한다. 내 척추가 길어지고 넓어진다. 내 다리와 척추가 서로 분리된다. 내 어깨가 중심으로부터 넓어진다. 오른쪽 무릎을 의식을 해봅니다. 내 무릎이 천장을 향해서 구부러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 무릎을 구부립니다. 왼쪽 무릎을 의식을 해봅니다. 내 무릎이 천장을 향해서 구부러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립니다. 골반을 살짝 들었다 내려놓습니다. 등도 들었다 내려놓습니다. 머리도 살짝 들었다 내려놓습니다. 자신의 양손을 골반이나 늑골 위에 올려놓습니다. 몸 전체를 의식을 하면서 direction을 생각합니다. 내 목이 자유롭다. 내 머리가 앞과 위로 향한다. 내 척추가 길어지고 넓어진다. 내 다리와 척추가 서로 분리된다. 내 어깨가 중심으로부터 넓어진다. 즐거운 일, 기분 좋은 일을 떠올려 인스마일을 합니다. 혀는 아랫니 뒤에 붙이고 위스퍼 호흡을 할 때 턱관절을 자연스럽게 벌립니다. 위스퍼 호흡을 합니다. 숨이 나갈 때 하 하는 탄성음이 일정하게 나가도록 합니다. 숨이 나가면 저절로 입이 다물어지고 숨이 들어옵니다.
위스퍼 소리가 앞으로 나가도록 합니다. 처음과 끝이 같도록 일정하게 나갑니다. 위스퍼 호흡을 하다가 긴장이 느껴지면 포즈를 하고 나머지 숨은 몸이 스스로 내보내도록 맡깁니다. 발성을 하겠습니다. 위스퍼 호흡을 하듯 모음 발성을 하면 됩니다. 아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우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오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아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아, 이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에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이 사운드를 내겠습니다. 그만합니다. 다시 한번 위스퍼 호흡을 하겠습니다. 발성을 하기 전과 후의 호흡에 변화가 있는지 관찰을 해봅니다. 두 발과 팔을 바닥에 내려놓고 잠시 쉽니다.